자, 메이커, 뭔가를 만들기 위한 준비해야 될 재료, 과정, 공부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 자, 일단은 뭔가를 만들려면 예전에는, 예전이란 말은 쓰지 않겠습니다. 만들려면 뭔가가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목공을 하기 위한 목공 작업 도구나 뭐 철 작업을 하는 철 작업 도구, 아니면은 뭐 그 위에 또 페인팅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제가 좀 추천하고 싶은 것은 3D 프린터예요. 제가 3D 프린터 아침에 지금 돌리고 있는데 3D 프린터를 조금 적용하는 게 앞으로는 더 조금 효율적이지 않나. 3D 프린터를 아주 복잡한 구조나 이런 것들을 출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3D 프린터를 조금 추천해 드립니다. 3D 프린터. 그러니까 3D 프린터를 구비한다. 물론 뭐 아까 얘가 얘기한 뭐 목공 작업 도구나 철 작업 도구 뭐 이런 것들도 있어야 되겠지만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3D 프린터 추천드리고, 그리고 뭘 공부해야 되냐? 모터를 공부해야 됩니다. 모터, 센서와 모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AI, 로봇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것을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3D 프린터 출력만 해가지고는 뭐 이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단순히 이렇게 출력만 하는 거기 때문에 얘에다가 뭔가를 또 조립을 시켜야 되잖아요. 이렇게 모터와 센서, 뭔가를 신호를 받아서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게 하려면 센서와 모터, 이걸 딱 장착을 시켜야 되고, 또 얘를 구동을 시키려면 그냥 뭐 모터가 혼자서 이렇게 구동되는 게 아니고 얘를 구동을 시키려면 뭐가 필요하냐? 뭔가 프로그램 해야 되는 게 필요하겠죠. 이제 센서를 받았을 때 모터가 움직임을 구현해라는 컨트롤러, 뭐 이런, 예를 들면 이거다. 이런 어떤 뭐 컨트롤러, 작게나마 뭐 아두이노 뭐 이런 저렴한 이 아두이노부터 시작해서 어떤 컨트롤러 하겠어요. 이제 이 컨트롤러 이런 것들을 다룰 수 있어야 되겠죠. 요걸 단계를 지나면 또 뭐가 필요하냐? 얘를 공부를 해야 되겠죠. 얘를 움직이려면, 얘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사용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겠죠. 뭐 아두이노면은 아두이노를 관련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얘가 센서를 받아서 얘를 한쪽을 모터를 신호를 보내서 모터를 움직이는 어떤 걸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공부, 프로그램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컴퓨터 공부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컴퓨터라는 것을 사용해서 얘를 구동시키는 뭔가를 공부를 해야 되겠죠. 프로그램. 하드웨어도 잘 알아야 되겠지만 소프트웨어도 알아야 되는 거죠. 이제 계속 커져갑니다. 소프트웨어. 네.
단계, 단계, 단계. 하드웨어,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하드웨어로 만들어지는 것들도 있겠지만은 이제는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AI, 뭐 인공지능, 로봇을 이용한 뭔가를 만드는 시대, 가상현실 시대, 막 이런 것들이 오고 있잖아요. 좀 준비를 해야죠. 준비를 한다면 지금부터 해놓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D 프린터 출력하기 위한 지금 모니터 밑에 보면 철 작업하고 있죠. 철 작업. 이런 철 작업, 하드웨어적인 작업들도 중요하지만 3D 프린터로 지금 뭔가를 출력하고 있는데, 이렇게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기계 부품이나 이런 것들을 뽑아내서 뭔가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여기 에펠탑에 있는데 이것도 3D 프린터로 출력한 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에펠탑을 만든다, 저런 철로 가지고 저 에펠탑을 만든다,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힘이 들 거예요. 근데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뭔가 이렇게 복잡한 구조도 뽑아낼 수 있다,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한 모터 제어, 모터를 이용하거나 센서를 이용해서 뭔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작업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저렇게 생긴 그냥 형태만 있으면 의미가 없는 거죠. 제가 뭔가를 움직일 수 있는 구현이 되어야지만 뭔가 움직일 수 있는 뭔가 구현이 돼야지만 되는 거겠죠. 뭐가 되든 되는 거겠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정리. 메이커. formakers 채널은 DIY 만드는 채널이잖아요. 메이커 채널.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뭘 해야 될 것인가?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것들은 갖춰야 돼요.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어떤 공구의 사용법이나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아주 기본적인 것, 망치, 톱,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뭐 전동 드릴, 전동건, 뭔가 만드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왜냐하면 피스를 박으려면 전동기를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뭐 드라이버, 이런 전동 공구에 대한 사용법을 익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좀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은 이제 살짝 난이도가 올라오는 어떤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뭔가를 출력해내는 거 올라오는 거. 그리고 또 다음 거 공부해야 될 거, 얘를 움직임을 만들기 위한 모터, 센서와 모터. 그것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전기 꼽아놓고 스위치만 누르는 개념이 아니고 얘를 어떤 sensing을 받아서 얘를 모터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컨트롤에 대한 뭐 어떤 프로그램이 될 수 있고 뭐 소프트웨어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지식. 그리고 다음 단계는 뭐야? 뭡니까? AI, 인공지능, 이것을 내가 배워서 다른 것들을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는 거죠. 단순히 배우는 것을 떠나서 얘를 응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응용을 할 수 있는 그 용기, 에너지, 힘, 끝.